여러분은 몇 살까지 살고 싶으신가요? 사실 여기서 말하는 장수의 기준은 건강한 무병장수의 삶입니다. 아무리 오래 살아도 병으로 오래 누워 지내면 장수의 의미가 퇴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오래 사는 것이 아닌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아마 많은 사람들의 바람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병장수한 삶을 사는 분들을 보면 각자만의 건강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누구한테 맞는 것이 나한테 꼭 좋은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세브란스 병원 노년내과의 김광준 교수님은 무병장수하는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몸 상태에 맞추어서 나만을 위한 건강 습관을 유지할 수 있는 신념을 가지고 있다 말합니다. 이렇듯 내 몸 상태에 맞는 생활 습관을 우리는 평소에 인지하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옛말에 몸에 좋다면 양잿물도 먹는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는 반드시 고쳐야 할 생활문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런 건강 습관들을 신경 쓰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사탕을 매일 열 개씩 먹어도 건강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하루에 세 개씩만 먹어도 당뇨에 걸리는 사람이 있다며 유전이 중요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인명은 재천이라며 아무리 관리해도 먼저 가시는 분들 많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부분을 완전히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타고난 유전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어차피 오래 살 사람은 오래 살고 일찍 갈 사람은 일찍 간다는 생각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건강 습관을 찾아 그것을 지키고자 하는 것이 좋은 태도입니다. 어떤 구십 대 어르신은 여전히 아침마다 팔굽혀 펴기, 맨손 체조를 하루에 삼사십 분 동안 루틴처럼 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 습관이 모두에게 좋은 것은 아니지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못하는 것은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자기만의 건강한 습관이 무병장수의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아프지 않고 건강한 무병장수를 위한 세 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습관이 있다면 꾸준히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무병장수를 위한 첫 번째 습관은 부지런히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오래 사는 분들의 공통점은 나이가 들어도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몸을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밥을 먹고 오래 앉아 있거나 심지어 바로 눕는 경우가 있는데 이와 반대로 식사가 끝나면 바로 상을 치우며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는 따로 헬스나 기구 운동은 하지 않아도 그에 못지않게 신체 활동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기준을 보면 설거지, 빨래와 같은 집안일도 아주 훌륭한 신체 활동이라고 합니다. 오히려 운동 한 시간 하고 집에서는 앉아만 있는 것보다 집안에서 힘없이 몸을 움직여주는 게 건강에 더 좋다고 말합니다. 이와 관련한 조사가 하나 있습니다. 은퇴한 노년 남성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집안일을 도와주는 남성들이 훨씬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장수노인들의 집안 신체 활동은 세계 각국의 학술단체들이 확인한 중요한 건강 요인 중의 하나입니다. 무병장수를 위한 두 번째 습관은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을 자는 습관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피로회복과 원기를 보충하려면 최소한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을 자는 게 좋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숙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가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수록 멜라토닌의 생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수면 시간도 줄어들고 무엇보다 잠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들의 경우에는 멜라토닌의 분비가 활발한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수면에 어려움이 없으나 멜라토닌의 분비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새벽녘에 잠이 깨면 다시 잠들기 힘들어지게 됩니다. 또한 잠의 질을 높이는 방법 중 하나는 오전에 충분한 햇빛을 쬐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해가 뜨고 지는 시간에 따라 생체 리듬이 자연스럽게 맞추어집니다. 해가 떠올라 햇빛을 우리 몸으로 받게 되면 수면을 유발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의 분비가 억제됨과 동시에 인체에 활력을 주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세로토닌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이제라도 아침이 되면 잠깐이라도 나가 햇빛을 쬐고 밤 열한 시 이전에 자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무병장수를 위한 세 번째 습관은 음식을 절제하는 습관입니다. 이는 참 알면서도 실천하기가 어려운 습관입니다. 막상 배가 차도 맛있는 음식이 아직 남아있으면 자연스럽게 먹게 됩니다. 우리 조상들은 예전부터 음식을 한 번에 많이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는 음식을 구하기 힘들던 시대의 다음 끼니가 언제가 될지 몰라 미리 음식을 몸에 저장해 놓던 습관 때문입니다.
이런 유전자가 우리에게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 음식을 절제하지 못하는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음식을 절제했을 때 벌어지는 긍정적인 효과들은 이미 검증이 많이 되었습니다. 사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입안에 있을 때 맛있을 뿐입니다. 오성급 호텔에서 잠을 자도 잠들기 전에만 행복합니다. 목으로 넘어가고 잠든다면 다 똑같습니다. 꼭 육식을 절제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초식동물이 온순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하마나 코끼리는 매우 폭력적이죠. 어떤 음식이든 음식을 절제하고 소식하는 것은 건강에 이롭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음식을 절제했을 때 우리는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책, 결코 배불리 먹지 말 것을 통해 음식을 절제했을 때와 그렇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먹는 것으로 그대의 가난과 역경, 성공을 알 수 있다. 여기서 말하는 중요한 것은 몸을 혹사하지 않는 정도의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육체 노동자처럼 몸을 많이 쓰는 사람은 그 작업 정도에 따라 꼭 먹어야 할 최적의 식사량의 정도가 있습니다. 또한 몸의 크기나 그 기운의 많고 적음, 약함에 따라 그가 먹어야 할 식사량도 달라집니다. 생명이란 음식에 달린 것입니다. 음식은 생명의 원천이며 평생의 행운과 불운이 모두 음식에서 비롯돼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무엇보다 조심히 다뤄야 하는 것이 음식입니다. 절제해야 할 것이 음식입니다. 좋은 인상을 갖고 있지만 음식을 절제하지 않고 산 사람은 여러 면에서 부족함이 계속되고 생로병사가 끊이지 않으며 늙어서까지 불행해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절제란 적게 먹는 것 외에도 규칙적인 식사가 포함됩니다. 잠들고 일어나는 시간이 하늘의 태양이 뜨고 지는 시간에 맞춰 있지 않는 사람은 먹는 시간도 먹는 양도 절제된 규칙이 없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할당량보다 더 많이 먹고 사는 사람은 아무리 인품이 좋은 사람일지라도 불행한 내면의 번뇌가 끊이지 않습니다. 절제하지 않아온 까닭에 가정도 파괴됩니다. 또 지금을 넘는 출세나 발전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 중에 가난한 사람이라면 고생만 평생 하다 성공이란 것은 단 한 번도 해보지 못하고 평생 남을 원망하고 욕하며 삽니다.
절제하는 사람만이 장수하고 더 먹을 수 있으며 행운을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과식으로 음식을 절제하지 않거나 불규칙적이고 아무 때나 음식을 먹는 사람은 평생 생활이 불안정합니다. 결국 가정은 파괴되고 무엇보다 병에 걸리게 됩니다. 작은 병이 이곳저곳으로 옮겨다니다 결국 큰 병으로 한데 모여 큰 병으로 몸을 칩니다. 아내가 과식하는 경우는 남편과 다툼이 끊이지 않습니다. 부부관계는 끊어지고 정은 시들어버립니다. 여성이 많이 먹는 사람이면 남편은 저절로 덜 먹게 되거나 적당히 먹게 됩니다. 여자는 점점 성미가 급해지고 남편과 대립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늘 과식하는 사람은 한 끼 식사에서 배를 가득 채워야 식사를 끝낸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병에 걸리기 시작하면 곧바로 먹지 못하게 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늘 많이 먹어오던 사람이 먹지 못하게 되니 괴롭고 더 크게 고통스러워합니다. 먹을 수 없게 된 일이 낭패로 여겨지고 이내 큰 문제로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평소 소식해 오던 사람은 음식이 풍요롭습니다. 적게 먹어도 충분함으로 병으로 덜 먹게 돼도 스스로 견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병이 길어져도 먹지 못하게 되는 일은 없습니다. 생명이 끝나도 하늘에서 받은 음식의 할당량이 없어지지 않듯 먹을 수 있으면 생명이 아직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적게 먹는 사람은 큰 병에 걸리지 않고 죽을 때도 고통스럽게 죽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자신에게 주어진 음식의 할당량보다 많이 먹는 사람은 그 운이 좋을 수 없습니다. 아무 때나 먹고 규칙적이지 않으며 때때로 폭식을 일삼는 사람도 그 운에서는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또한 예상치 않은 손실이 곳곳에서 자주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음식과 지금 내가 처한 삶의 이치들. 곳간에 음식이 넘치고 있어도 절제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묻는 이가 많습니다. 음식이란 사람의 생명을 먹여 살리는 것이니 충분히 사용해도 되는 것이 아닌지 묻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음식을 절제하기만 하다 오히려 음식에 대해 욕심만 커져 식탐을 키우는 늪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허나 사람의 생명을 먹여 살리는 음식이라도 대식가라면 그것은 불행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폭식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초목에 비료를 과하게 주는 일과 다를 바 없습니다. 넓은 논, 밭에 비료를 과하게 주면 잘 자라기는커녕 죽고 말죠. 사람도 그렇습니다. 과하게 먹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으로 오히려 인명을 해치는 일입니다. 음식을 폭식하는 것은 모두 천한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아귀도, 즉 재물에 인색하거나 음식에 욕심이 많은 자가 죽어서 가게 되는 곳으로 늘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괴로움을 겪는 곳과 똑같은 눈앞의 아귀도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야말로 인면수심과 다를 바 없습니다. 식사의 절제라는 것은 보통 사람에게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배가 모두 차지 않은 상태에서 숟가락을 내려놓는 일은 보통 사람에게 힘든 일이나 성공과 출세, 발전과 행복, 하늘의 운과 부귀영화, 자식과 가문의 안정, 건강하고 긴 수명을 바란다면 못할 것도 없는 일 아닐까요? 음식 절제뿐만이 아닙니다. 스스로 절제하지 않으면 결국 하늘이 나서서 결핍의 경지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결핍을 내릴 때는 고통이 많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부족하게 지낼 때는 고통이 적고 충만함으로 가득하는 시기가 빨리 찾아옵니다. 비상한 재주로 젊어서부터 이름을 알리고 그를 따르는 사람을 추앙받는 것에 익숙해 감사함을 되돌려주지 않는 이도 많습니다. 작은 물건이라도 받는 일이 많았던 사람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다 가난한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일찍이 복을 받았지만 그 복을 다룰 줄 몰랐던 것입니다. 누군가 지속적으로 배려를 나타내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긴 사람은 큰 복을 스스로 해치는 꼴이 되는 법입니다. 몇 해에 걸쳐 자신을 돕고 지원해준 누군가 있다면 세상에 없는 복을 얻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받는 것을 익숙하고 당연하게 받기만 하다 그 돕는 마음을 바닥까지 긁어쓴 꼴이라 사람으로 온 복이 지쳐 떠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나이 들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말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줄어든 재산은 불평과 불만의 말의 값과 같습니다. 칭찬이나 감사함의 말이 아닌 불평과 불만의 말과 후회와 괴로움의 말을 많이 내뱉는 사람 곁에서는 좋은 사람이 견디지 못합니다.
따라서 스스로 절제하지 않아 생긴 불행과 감사함을 되돌려주지 않고 지속해서 받아온 안일한 행동, 불평과 불만, 감사함 없는 말이 모여 나이 들수록 가난하게 되고 곁에 깊이 있는 좋은 사람이 남아나질 못하니 말년은 지금보다 더 비참해질 일만 남은 것과 같습니다. 음식에 엄격한 사람은 다른 모든 것에도 엄격해지기 쉬워집니다. 음식 절제를 하는 사람은 다른 생활 역시 그 절제된 틀에서 짜이고 관리되기 때문에 갑자기 벌어지는 위태로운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마음이 엄격하지 않으면 가업에 힘쓰고 싶어도 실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의 기본이 음식 절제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먹는 것만한 즐거움이 없다고들 합니다. 먹고 싶은 것을 먹지 않고 세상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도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먼저 이뤄야 할 것이 맛있는 음식 먹기밖에 없을까요? 태어나 출세하는 길을 만드는 것이 먼저 아닐까요? 출세하고 즐길 수 있을 만큼 재산을 얻은 후에 비로소 음식과 음료를 더 질 좋은 것으로 바꿔 즐길 수 있으면 됩니다. 입은 화장실의 입구입니다. 일단 입으로 넣은 것은 다시 내뱉어도 더럽습니다. 똥과 다를 것 없으며 똥과 같습니다. 맛있고 좋은 음식을 화장실에 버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천하의 몹쓸 사람이라도 음식을 똥통에 갖다 버리는 짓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과 같은 것이 바로 음식을 마구 입에 넣는 것입니다. 배부르도록 입에 넣고 삼키는 것은 화장실에 음식을 가져다 버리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정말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이유로 지위가 높고 부자인 사람 중에 단명하는 이가 많은 것입니다. 지난 고생을 보상이라도 하듯 가난했던 시절을 잊어버리고 자신이 만든 천하태평을 즐기겠다라는 생각으로 기름지고 귀한 음식을 찾아 배불리 먹는 일이 잦으니 그분은 서서히 부서져 결국 와장창 무너져 버릴 때까지 가버린 것입니다. 음식과 사람의 운은 하나로 연결된다. 사람은 모두 각자 자기만의 신체적 특성이 있어서 크고 작음과 강하고 약한 기운이 다릅니다. 따라서 먹는 양이라는 것 역시 그 비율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밥을 두세 그릇 먹는 사람도 있고 네다섯 그릇을 먹어야 배부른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듯 사람마다 가진 특성에 맞게 식사량을 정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이나 다만 조금이라도 적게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두 그릇을 먹어야 배가 부른 사람이라면 그 양의 팔 등분을 먹는 것입니다. 절제하지 않는 사람은 이런 기준 없이 먹기 때문에 음식이 배에 고이게 됩니다. 이것은 고스란히 숙변이 되겠죠. 이런 음식 찌꺼기는 언제나 만병의 근원이요 비운의 근원입니다. 음식을 절제하면 혈색이 좋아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운이란 것은 저절로 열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음식이 근본적으로 몸을 살리는 원천이기는 해도 운과는 상관없는 일로 생각합니다. 이것은 하나를 알고 둘은 모르는 일입니다. 음식을 절제하면 몸이 건강해질 것을 알면서 건강해진 몸에서 기가 저절로 열리는 것은 알지 못하니 말입니다. 이렇게 몸과 기가 열려야 마음도 함께 열리는 것이며 이것으로 운이 열리는 것입니다. 생명이란 것은 원래 불생불멸입니다. 길고 짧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저 마음가짐이 올곧게 가득 차 있는 동안은 죽지 않는 것이니 이런 사람을 선비라고 부릅니다. 마음 아래 있는 단전에 올곧음이 가득 차 있는지는 모두 음식의 절제에 달려 있으니 수명이란 것도 움직이는 것이 아닐까요? 더불어 거친 식사만큼 중요한 것은 소금입니다. 소금은 몸을 튼튼하게 하기 위한 것이며 덕과 같습니다. 소금을 함부로 많이 먹는 사람은 아무리 인품이 좋아도 수명이 짧아지고 단명하게 되니 살림이 궁핍해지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신이 평가받을 때 좋은 결과를 얻고자 하는 사람이나 자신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알고 싶다면 먼저 스스로 먹고 마시는 것을 절제하고 만전을 기해 이 실천을 삼 년 동안 지속하면 그 자신의 그릇의 크기는 저절로 드러나게 됩니다. 인간의 운이 좋고 나쁨, 행복과 불행은 단연 먹고 마시는 것을 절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을 하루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책, 결코 배불리 먹지 말 것과 함께 음식 절제의 중요성에 대해 배웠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읽으며 평소에 알고는 있었지만 잘 실천하지 못했던 음식 절제를 일주일만이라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예전에도 음식을 절제했을 때가 잠깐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저녁에 먹는 음식을 절제하면 잠을 평소보다 푹 자고 항상 속이 편해 컨디션이 좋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마 이 경험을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이 책과 함께 음식을 절제해서 얻어지는 놀라운 효과를 다시 한번 직접 경험해보고 그것을 자기의 습관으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무병장수 습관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몸을 부지런히 움직이는 습관. 둘째는 밤 열한 시 이전에 자는 습관. 마지막 셋째는 음식을 절제하는 습관입니다. 앞서도 얘기했듯 사람마다 자기에게 맞는 건강 습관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중 한 가지만이라도 시도해 보셔서 긍정적인 변화를 몸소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